우리 한번 외쳐봅시다. 찬양하리라. 조금 더 큰 소리로 찬양하리라. 아멘. 여러분, 찬양이라는 것이 단순한 노래가 아님을 우린 너무나도 잘 압니다. 찬양에는 무엇이 담겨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가 표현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단순히 우리가 감정만을 발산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 안에 무엇이 담겨 있어야 되는 것입니까? 신앙의 고백이 담겨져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높이려고 하는 그 마음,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사랑, 나에게 베푸신 그 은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이와 같은 신앙의 고백이 담겨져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찬양, 기릴 찬가 날릴 양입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예수의 그 이름을 기리고 드러내는 것이 찬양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표현하면서 신앙의 고백을 담긴 상황 가운데에서 주의 이름을, 그 거룩하신 이름을 높이고 드러내는 것이 바로 찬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그러면 진정한 찬양을 부른 적이 있으신지요? 오늘 이 밤에 여러분들이 이곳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찬양의 이 시간이 정말 진정으로 드려지는 그런 찬양이었는지 한번 다시 한번 나를 돌아보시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찬양을 부르고 있다라고 생각한다 할지라도 그냥 음표에 있는 그 음대로 그냥 부르고 있는 상황에 놓여 있지는 않은지, 아니면 정말 개미소리 같이 정말 그 작은 소리로 읊조리고 있는지는 아닌지, 나의 신앙 고백이 담겨 있지 않고 그냥 멜로디만 흥얼흥얼 거리고 있는 건지 아닌지를 우리는 한번 돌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언제 찬양하십니까? 기쁜 일이 있을 때, 좋은 일이 가득할 때, 일이 잘 풀렸을 때, 모든 일에 우리는 찬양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찬양한다라는 것 그 자체가 찬양받으실 하나님을 의식한 채로 그 순간을 의식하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이 찬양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면 어떠한 상황에 놓여 있는다 할지라도, 어떠한 환경에 처해 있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기리고 하나님을 드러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 정말 하나님을 높이고 기리고 드러내고 살아가고 있는지요? 에베소서 1장 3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아멘. 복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시고, 누구 안에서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바울은 여러 서신 가운데에서 그리스도 안이라는 그 말을 160번이나 얘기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에베소서의 그 말씀 가운데에서도 36번이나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이렇게 강조하고 있을까요? 그리스도를 벗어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복과 모든 즐거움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복락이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성도이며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이와 같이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우리 역시도 그리스도 안에서 충만하여졌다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복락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복락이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것을 믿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확신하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모든 분들, 주님만을 믿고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갑시다. 그렇게 살아갈 때에 우리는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그리스도 안에 주신다고 하시면서 무슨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복이라고 생각하면 건강에 대해서, 사업이 번창하고 자녀가 학업이나 취업하는 상황 가운데에, 그리고 입학하고 입사하며 승진하며 또 장수하는 그런 복들을 우리는 생각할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하늘에 속한 복을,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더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땅에 속한 물질의 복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만 우리는 땅에 속한 물질의 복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우리는 바라보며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성도는 이와 같이 눈에 보이지 않는 신령한 것들로 인해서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힘이 되고, 그것이 우리의 용기가 되고, 그것이 우리의 희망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신령한 것이 그러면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냐면 하나님의 선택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전부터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신령한 것이다라고, 신령한 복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영원하다라는 것이죠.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구원하여 주시는 그 영원한 확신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창세전부터 우리를 택하여 주셔서 거룩하게 흠이 없게 하시기를 그렇게 만들어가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나를 향해서 거룩하기를, 나를 향해서 흠이 없기를 그렇게 만들어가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무엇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거룩하게 하시고 흠이 없게 하시고, 이 모든 것이 창세전부터 나를 택하셨다라는 그 신령한 복, 그 신령한 복을 우리는 바라보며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복을 우리가 누리며 살아가고 있다면, 영원한 죽음 가운데에서 건지신 그 구원의 은혜를 누리고 살아가고 있다면 하나님을 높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드러내고 싶은 마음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 에베소서 1장 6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말로도 글로도 표현할 수 없는, 형용할 수 없는 그와 같은 영광인 것입니다. 기쁨으로 찬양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견딜 수 없는 그런 영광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좀 더 우리가 확실하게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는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 의미는 성경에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은혜와 진리의 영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영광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 영광을 누리기에 찬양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었다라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누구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들 되었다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그것조차, 그거 하나만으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여 주셔서 예정하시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 교인에게 편지를 쓰면서 하나님의 그 신령한 복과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그 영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디에서 찬양했을 것 같습니까? 감옥에 갇힌, 정말 작은 그 감옥에 갇혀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 놓여 있지만 하나님이 신령한 복을 허락하여 주셨고 하나님께서 그의 은혜와 영광을 우리에게 더하셨기에 그 상황조차도 하나님께 찬양하리로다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찬양 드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나에게 상황을 돌아보시면 내 상황 너무나 지치고 너무나 힘든 그 상황 가운데 내 입술로 찬양이라는 말이 나오지도 않고 그냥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한 그 상황 가운데 놓여 있다 할지라도 우리도 바울처럼 신령한 복을 누리며 그의 은혜와 영광 가운데 있다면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처한 환경이 대수롭지 않게 여겨지게 될 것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풍성해질 것입니다. 그렇기에 바울은 온 힘을 다해서 찬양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성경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다라고 얘기합니다. 친히 들었고 친히 보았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친히 듣고 보았던 그들이 가만히 앉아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 예수님이 이루려고 하신 것을 가만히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을 증거하지 않을 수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감격에 겨워 살아갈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 역시도 고난이 있었습니다. 순교하는 자리에도 놓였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고난과 역경 가운데에서도 그들에게는 가슴 뛰는 감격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가슴 뛰는 감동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가슴 뛰는 감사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 역시도 주님만을 바라보는 것에서만 만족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에게 임하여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그 영광을 누리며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된 은혜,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을 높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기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드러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 삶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에베소서 1장 12절 말씀 우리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12절 말씀입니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말씀의 의미가 뭘까요? 하나님께서는 찬양받기를, 찬송받기를 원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아버지가 자녀에게 듣고 싶은 말이 분명히 있습니다. 아버지는 자녀를 무슨 대가를 통해서 자녀를 키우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자녀가 아버지 어머니에게 아빠 최고, 엄마 최고, 이 정도도 아니겠죠. 아빠 최고, 엄마 최고, 엄마 감사해요, 엄마 고마워, 이런 말 들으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뭐라도 더 내어주고 싶고, 그게 우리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역시도 아무 대가 없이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살리려고 독생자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화목제물로. 이렇게 말할 수 없는 그 아픔 가운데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서 원하는 것이 한 가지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찬양이라는 것입니다. 찬양. 자신을 구원하기 위해 고난당하신 그리스도를 묵상하면서 자신이 처한 어려운 환경을 뛰어넘어서 찬양드리고 있는 이 바울의 모습들, 또 제자들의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그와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1820년에 태어났던 사람이 있습니다. 95세까지 일평생 8,000평의 그런 찬송가를 작시하였던 분이 계십니다. 여러분 너무나도 잘 아시죠? 프랜시스 제인 벤 크로스비, 크로스비 여사라고 아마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찬송이 너무나도 아름답고 은혜로워서 우리나라의 찬송가에도 23곡이나 그의 찬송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것보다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이 크로스비 여사가 앞을 볼 수 없는 그런 시각 장애인이었다라는 것이죠.
더 놀라운 것은 그가 시각장애인이 된 이유가 생후 6개월 만에 눈병이 생겨서 병원에 갔다가 의사가 잘못 치료해서 장애를 입게 되었던 것입니다. 생후 6개월부터 95세까지 앞을 못 보고 살아갔던 그에게 얼마나 의사가 원망스럽겠습니까? 아마 한평생 저주의 노래를 부르고 살아가지 않았겠나 싶습니다. 하지만 크로스비 여사는 그런 삶으로 살아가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놀라운 찬양을 부르며 살 수 있었던 비결이 있었습니다. 그 비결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가 지은 찬송의 가사를 보면 우리는 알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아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말 못할 어려움 가운데 놓여있는 많은 분들, 우리 성도님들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놀랍게 성령 하나님께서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늘 성령의 감화를 우리에게 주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창세전부터 나를 택하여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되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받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찬양하기를. 그렇다면 오늘 바울의 고백처럼 찬양하리라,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한 번 더 외쳐봅시다. 찬양하리라. 한 번 더 큰 소리로 외쳐보겠습니다. 찬양하리라. 이 고백으로 하나님 부르실 때까지 찬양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삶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